토요일 아침입니다. 어제 제가 일이 너무 많아가지고 저녁 때 어, 녹화를 하지 못했습니다. 어, 오늘은 좀 짧게 아침이니까 제가 타임을 지금 칠 분으로 맞춰놨거든요. 칠 분 안에 어제 있었던 어, 매매 이런 것들 한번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제 그제 방송에서 우리 폭포수 한번 구경했었잖아요. 근데 야, 정말 거짓말처럼 그 폭포수를 <laughs> 다시 말아 올렸습니다. 참 진짜 신기하네요. 알다가도 모르겠습니다. 일봉인데 사실 여기서 밑으로 한 번 더 밀 줄 알았는데 어떻게 이렇게 또 기가 막히게 반전을 합니다. 역시 여러분, 주식시장에서 예측은 뭐다? 다 필요 없다. 그냥 그날그날 대응하면 된다. 어, 일단 어제 <clears throat> 제가 물려 있었잖아요. 그쵸? 그 기억나시겠지만 어, 천주 남아있던 거 마이너스 한, 한 사 점 몇 프로 됐었나요? 어, 그 정도 됐었는데 지금은 이렇게 돼 있어요. 아직 털진 않았습니다. 근데 여기 지금 보면 어, 이거 좀 크게 봐야겠다. 음. 아이고, 숫자는 크게 안 보이네. 이렇게 보겠습니다. 그냥 이렇게 보면 어제 실현손익이 지금 마이너스 십만 백십오 원으로 나오는데 이거 뭐냐면 어제 제가 그 이제 돼지 어, 시스템 키고 그 오십 원에 들어가는 신호랑 백 원에 들어가는 신호 두 개를 놓고 고민을 했습니다. 그 전날 그렇게 폭락을 했으니까 어, 백 원 신호가 조금 이렇게 뭐라 그래, 조금 더 안정성이 있다 그래야 되나? 이 위험을 감지하는 데 있어서는. 그래서 오십 원은 거르고 그냥 물려 있으니까 백 원에 천주 말고 오백 주만 들어가 보자 해서 어, 오백 주 들어갔습니다. 들어갔는데 일단 들어갔던 거 다시 다 나왔어요. 나왔는데 뭐 손실을 보고 나온 건 아닌데 일단 천주가 있었기 때문에 오백 주를 제가 그 밑에 가격에 샀겠죠. 샀던 가격대가 만 이천구백오십 원이 어, 백 원에 들어가는 신호였습니다. 그러니까 만 이천구백오십 원. 제 평단이 원래 만 삼천이백오십오 원인가 그랬을 거예요. 음, 맞습니다. 이백오십오 원 정도 됐을 것 같아요. 그저께 방송 보면 알 수 있을 텐데. 근데 이제 이 밑에서 사니까 당연히 평균 단가가 내려가겠죠. 구백오십 원에 샀으니까 어, 만 삼천백오십오 원으로 평단이 내려왔습니다. 그러니까 내려왔는데 제가 여기 못 미치게 이제 매도를 한 거니까 여기 상에서는 이제 손실로 잡히겠죠, 이게. 그쵸? 실제로는 음, 손실이 아니고요. 칠 원 먹고 나왔어요. 칠 원. <laughs> 세상에 칠 원. 열두 시 삼십오 분에 들어가서 그냥 뒀어요. 뭐 별로 이렇게 뭐 크게 뭐 그런 거 없어가지고. 근데 구백오십 원에 들어가서 아마 제가 들어간 시점에서 구백칠십오 원대가 고점 찍고 좀 내려왔을 텐데 거기서 계속 못 가더라고요. 어, 구백오십 원이 만 삼천, 아, 이거 일봉이구나. 음, 이때죠. 열두 시에서 열두 시 반 사이에 구백칠십 원. 그러니까 이때 이제 제가 진입을 했겠죠. 하고 계속 못 뚫었습니다. 못 뚫다 그냥 본전 뭐 언저리에서 계속 왔다 갔다 했어요. 구백 원 안 깨고. 그리고 여기서 조금 칠십오 원까지 고점을 찍고 올리려는 것 같더니 여기서 훅 빼더라고요. 그래서 일단 아 위로, 그러니까 만 삼천구백오십 원에 걸어놨, 만 이천구백오십 원에 걸어놨으니까 만 삼천오십 원에다가 매도 주문을 내놨다가 거기까지 가기 힘들겠다. 이미 좀 밑에서부터 많이 올렸다. 음, 그래서 그냥 일단 까자. 본전에 까자 해서 주문을 냈죠. 어떻게 주문을 냈냐. 처음에 백 주만 먼저 냈습니다. 구백오십오 원에. 그러니까 구백오십 원에 들어갔지만 뭐 수수료 조금 하면은 요 정도에 나와야 그냥 본전이거든요. 어. 내놓고 백 주가 근데 체결되더라고요. 그래서 사백 주 들고 있으려 그랬는데 <laughs> 여기서 이제 이렇게 또, 어, 꺾일 것 같아서 그냥 뒀어도 됐는데. 예. 이백 주, 이백 주를 이백 주는 만 이천구백오십오 원, 만 이천구백육십 원에 또 이백 주, 나머지 이백 주 걸어놨습니다. 걸어놓고 제가 이때 미팅이 있어갖고 못 봤는데 미팅 끝나고 그 장 종료되고 나서 봤더니 문자가 와 있는 거예요. 아, 체결됐구나. 그래서 종가를 봤더니 종가는 얼마다? <laughs> 만 이천구백구십 원. 아, 진짜 또 이런 짜증났죠. 네. 여기서 이렇게 와, 바바박 바바박 올리네요. 그럼 뭐 결국은 그 매매한 걸로만 보면 어, 자, 어제가 십구 일, 십구 일 실현손익은 이렇게 나오는데 실제로 보면 <laughs> 여기 봐보세요 여러분. 음, 육백사십, 어, 매수를 육백사십칠만 오천 원어치 했고 매도를 육백사십칠만 팔천오백 원어치 했습니다. 어, 그럼 뭐다? 삼천오백 원 벌었다. 음, 아니네. 수수료, <laughs> 어, 수수료 뺀 거, 예, 수수료, 어, 수수료, 아, 맞네요. 삼천오백 원. 네, 그렇습니다. 그러니까 뭐 그냥 평단만 쭉 낮, 조금 낮춰놓고 나왔네요. 네, 그게 손실로 잡혔고 지금 현재는 이제 마이너스 일 점 이칠. 어. 야, 정말 그저께 털었으면 이거 얼마나 또 땅치고 후회할 뻔했어요. 아, 뭐 털었어도 좀 나쁘진 않았을 것 같은데. 여튼 자, 일단 얘는 화면을 잠깐 줄이고, 어제 근데 이 폭등의 원인이 있습니다. 일단 코스닥 백오십 지수를 보면, 야, 뭐 그저께는 살벌하게 이렇게 진짜 사십오 도 각도로 밑으로 쏘더니 어제는 정말 이렇게 또, 진짜 알 수가 없어요. 도박장입니다. 음, 어제 진짜 셀트리온헬스케어 어제 거의 십 퍼센트 가까이 올랐습니다. 야, 뭔 일 있나? 뭐 뉴스 이런 거 봐도 이렇게 크게 뭐 그런 거 없었던 것 같은데 정말 대단하죠. 셀트리온헬스케어. 야, 신라젠하고 만약에 에이치엘비도 같이 한 삼, 사 퍼센트대 올랐으면 어제 코스닥 백오십 레버리지 한 오 퍼센트 이상 상승하지 않았을까 싶어요. 그러니까 그 전날 뺐던 거 다시 다 복구하지 않았을까 싶은데, 어, 대단합니다. 어제 셀트리온헬스케어가 코스닥 이티에프를 살렸습니다. 음, 그래서, 어, 지금 뭐 이걸로 다시 보면 어제 그것 때문에 그런지, 음, 여기서는 그쵸. 이번 달 지금 일 일부터 마이너스 영 점 이팔입니다. 어제까지 십오만 이천백오십팔 원. 이번 달은 정말 뭐 그냥 아무것도 안 했어도 그냥 똑같은, 음, 그죠? 이게 이렇게 하루마다 이렇게 집계가 되나봐요. 저는 이게 참 이해가 안 되더라고요. 이 엔에이치 이게, 이게 좋은 건지 모르겠어요. 에이치티에스가. 여러분들은 뭐 쓰시는지 모르겠는데 저는 이게 좀 편해가지고 예전부터 썼던 거라 그냥 쓰고 있는데 휴대폰에서도 이게 수익률 조회도 잘 안 되는 것 같고, 음, 그렇습니다. 어제 그러니까 그 목요일 대비해가지고 손실이 이만큼 줄었다는 거죠. 음, 삼십육만 육천오백칠십 원. 이것도 수익으로 잡히네요. 그러니까 전일 대비 수익으로 잡히는 것 같습니다. 일별 실현 손익을 보면 네, 오만 팔천 원 마이너스. 여기는 또 왜 십오만 원으로 나오는지 모르겠네. 아, 아직 안 팔았구나 이거. 그쵸? 미실현이니까. 맞습니다. 실제로 실현한 손실은 마이너스 오만 팔천 원입니다. 지금. 만약에 지금 가지고 있는 저 천주가 본전 이에서 나온다면 어, 정말 어, 그냥 뭐 마이너스 뭐 영 점 영 몇 정도 되겠네요. 한 거나 안 한 거나 별반 차이 없는. 사월은 그냥 이렇게 보내야 되나 봐요. 어제 마지막으로 이 말씀만 드리면 어제 제가 그 제가 네이버 오늘의 운세를 자주 보거든요. 종종 봅니다. 매일 보진 않는데 그것도 매일 보면 좀 찝찝해요. 그날 안 좋은 운세가 나오면 하루 종일 그것 때문에 신경 쓰거든요. 근데 <clears throat> 어제 봤더니 제가 캡처를 해놨거든요. 캡처를 해놨는데 어 진짜 이, 그냥 이거 운세 믿고 아 그냥 갈 걸 그랬나 그런 생각도 듭니다. 제가 잠깐만요. 이 메시지를 한 통 보내고 저한테 보세요 여러분. 재물운입니다. 어제 재물운. 도박성이 큰 일을 하여도 능히 이익을 얻을 수 있는 날입니다. 재물의 흐름이 당신을 향해 있고 행운이 함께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자신이 하고자 했던 일이 있다면 그 일을 과감하게 실행에 옮겨보는 것도 좋습니다. 매매거래에 있어서도 자신에게 유리한 상황이 펼쳐지므로 매매거래에 있어서도 <laughs> 자신에게 유리한 상황이 펼쳐지므로 그 상황을 잘 이용하여 자신에게 행운이 오는 것을 잡으십시오. 또한 자신감을 가지고 활발히 움직이면 얻을 수 있는 것이 많아집니다. 침착하게 수입을 정리하고 이런 날은 로또 복권을 구입해도 좋겠군요. 로또는 사지 않았습니다. 자, 근데 여기서 지금 보면 도박성이 큰 일을 하여도 능히 이익을 얻을 수 있는 날이라 그랬잖아요. 제가 백 원짜리 그 구백오십 원에 들어갔으니까 오십 원짜리도 있었겠죠. 오십 원짜리가 팔백십 원이었어요. 어, 근데 이때는 사실 제가 이걸 보고 있지 않았어요. 뭐 일을 하고 있느냐고 보지 못했는데 올 거라고 생각도 안 했었고 그 전날 그렇게 했기 때문에 그렇게 폭락을 했기 때문에 거기까지 올, 올 것 같았는데 이미 갭이 시가에서 한 일 퍼센트 정도 떴었고 여기서 팔백십 원까지 가는 게 어, 가더라도 좀 걸리겠구나 했는데 금방 되더라고요. 보니까 아홉 시 삼십 분 안으로 나온 것 같은데 그쵸? 아홉 시에서 아홉 시 삼십 분 고가가 만 이천팔백육십 원이니까 금방 나왔죠. 그러면 지금 저 운세에서 얘기했던 것처럼 도박성이 큰 일을 하여도 능히 이익을 얻을 수 있는 날 그냥 들어갈 걸 그랬습니다. 그때 천주 팔백십 원에 들어가서 구백십 원에 예, 그냥 팔고 나왔으면 아니면 그냥 종가까지 들고 갔으면 이거 지금 수익 전환 됐겠죠. 평단도 이거보다 훨씬 내려왔겠네요. 생각해보니까 백 원은 더 내려왔을 것 같은데 백 원이 뭐야. 지금 오백 주를 구백오십 원에 샀는데 이백오십오 원에서 백 원이 평단이 내려갔으니까 그쵸. 만 삼천 원 정도 아니면 만 이천구백오십 원대 후반으로 내려왔을 것 같아요. 아, 이런 거, 한, 이런 거 보는 날은 또 근데 안 합니다. 사람이 또. 그쵸? 음, 아무튼 그랬습니다. 아쉬운 네, 하루였습니다. 아, 여러분 이 차트만 우리 예측은 하지 말자고요. <laughs> 예측은 하지 말고 제 희망사항을 바라보면 지금 이제 사월 이십일 오늘이 토요일이죠. 컴퓨터가 정말 많이 느리네요. 다음 주 거래일이 지금 이십이, 하나, 둘, 칠 일 남았네요. 칠 거래일. 아, 다음 주부터 여기서 이제 만들어 놨으니까 어, 월요일날 만약에 여기서 조금 다시 음봉 나오고 거기서부터 다시 스트레이트로 좀 올라갔으면 제 하는 제 희망사항이 있고요. 아니면 여기서 다시 스트레이트로 위로 올라가는 희망사항을 네, 희망 회로를 돌려보겠습니다.
그래서 이번 달 정말 안 한 거만 못한 이 달을, 음, 그래도 큰 손실 안 입은 게 어딥니까? 아, 이제 보니까 진짜 뭐 엄청난 종목들 많더라고요. 뭐 저 뭐, 뭐 우선주들 상한가 치는 것도 그렇고, 이디라는 종목 봤더니 뭐, 와, 한 달도 안 돼갖고 뭐 거의 한 오백 퍼센트 올랐더라고요. 진짜 대단합니다. 저 그런 건 못하겠습니다. 근데 무서워가지고. 음. 어, 그런 거는 만약에 한다면 그냥 뭐 정말 백만 원 정도 왔다 하는, 예. 큰 돈을, 예. 그 정말 그냥 뭐 아니면 도죠. 정말 잘 되면 진짜 한, 예. 뭐 한 일억 넘는데 다섯 배 뛰면 오억이잖아요. 그쵸? 그때까지 들고 있을지 없을지도 모르겠지만 진짜 강심장이겠죠, 그럼. 어, 저는 그런 그릇은 못 되는 것 같고요. 소소하게 좀 벌어보려고 했는데 이번 달은 참 심심하게 아직 안 끝났으니까. 예. 야, 그래도 이거 진짜 인건비는 좀 줘야지. 아, 진짜 너무한 거 아니야 이거? 인건비 한 오십에서 백만 원 정도만 줬으면 좋겠는데 아침마다 지금 이거 해가지고 유튜브 올리고, 아, 진짜 이거 너무합니다. 코스닥 다음 주부터 좀 가자. 음. 어, 주말인데 저는 좀 비염이 있어가지고 자꾸 훌쩍대는데 여러분, 아이고 또 녹화 시간, 녹화 시간에 이렇게 좀 또 오버했네요. 예, 주말인데 저 바깥바람 쐬시면서 콧바람도 좀 쐬시고 이렇게 코에 맑은 공기도 좀 많이 넣어줘야 이런 감기도 안 걸리나 봐요. 음, 맛있는 것도 많이 드시고요. 주말 힐링 잘 하시고 다음 주 월요일날 아, 우리 양봉 한번 기대해보죠. 네, 여러분 다음 주 월요일 아주 밝은 모습으로 찾아뵐 수 있도록, 음, 그때까지 맛있는 거 많이 드시고 맨날 맛있는 거 많이 먹으래. <laughs> 행복한 주말 보내십시오 여러분. 돼지였습니다. 아, 재물은 이거 도박 가끔 봐보세요. 네이버 운세 잘 맞습니다. 네, 여러분 돼지였습니다.